자, 계좌부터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제 TQ를 추가 매수를 했어요. 99.1달러에 이제 3천만원 추가 매수를 해서 총 매입 금액이 9천만원, 그리고 이제 손실이 현재 558만원, 오늘 아침 기준으로 손실이 이 정도 있고요. 오늘은 아내가 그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가지고 쓸쓸하게 오늘 혼자 촬영을 해야 됩니다. <laughs> 어제 제가 한 11시 48분, 11시 48분 한 요쯤 매수를 했는데, 제가 매수한 금액보다는 조금 종가가 좀 더 내려서 끝나가지고, 매수는 99.1달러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98.36달러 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매수 자리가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래도 뭐 괜찮은 자리에서 매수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뭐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많이 빠져봐야 제 예상은 뭐 이 정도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뭐 빠져봐야 한 번 정도 더 빠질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뭐 어제까지나 제 예상이고, 이제 댓글을 보니까 뭐 이게 뭐 폭락의 시작이다, 이제 뭐 대폭락이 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물론 뭐 대폭락이 올 수 있죠. 뭐 제 예상이 이렇다는 거지, 뭐 제 예상이 100% 맞으면 제가 지금 분할 매수를 왜 해요? 제 예상이 맞는다고 하면 3억을 이 자리에서 그냥 몰빵을 하지. 하락을 또 어느 정도 염두를 하고 이제 분할 매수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하진 않고요. 만약에 오늘도 이제 큰 하락이 온다, 뭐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 뭐 마이너스 3% 정도의 뭐 큰 하락이 오지 않는 한은 관망 예정으로 하겠습니다. 공포 탐욕 지수가 어제보다 더 떨어졌어요. 어제도 더 떨어져서 10일까지 떨어진 상태고, 이게 참 뭐 하락장도 아니고 조정장에서 이렇게까지 떨어질 일인가 이렇게 싶기도 한데, 최근에 이제 원체 이제 증시가 이제 좋았다가, 최근에 좋았다가 이제 살짝 떨어지니까 좀 더 이게 크게 다가오는 것 같은데, 어쨌든 뭐 공포의 매수를 하라라는 어떤 격언에 비춰왔을 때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RSI도 39.5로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지금은 뭐 사실 누가 봐도 뭐 몰빵을 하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누가 봐도 적극적으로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어제 뭐 3대 지수 모두 하락을 했고, 특히 반도체가 요즘에 많이 떨어지고 있어서 반도체 어제도 마이너스 2.3% 정도 떨어졌는데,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쏙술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좀 힘내시고요. 곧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뉴스가 대체적으로 좀 안 좋은 뉴스들이 많았는데, 구글 CEO가 AI 거품이 터질 때 면역이 있는 회사가 없다. 구글도 예외는 아니다. 이제 AI의 거품이 터지면 다 같이 죽는 거다. 뭐 이런 얘기죠. 그리고 AI 산업 value가 이제 조정 가능성. 뭐 value가 뭐 그냥 Value를 또 얘기하면 할 얘기가 참 많은데, 어쨌든 뭐 현재 이제 저번 실적을 기준으로 나온 현재 value만 보면은 뭐 높긴 하죠. 높긴 한데 이제 AI가 얼마나 앞으로 이제 기업들의 생산성을 향상시켜 주냐에 따라서 또 value가 낮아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좀 뭐 지켜볼 필요는 있고요. 미국 대표 AI 기업의 고평가가 원칙적 수준을 벗어났다. 아, 그러니까 너무 고평가란 얘기죠. 랠리 막바지다. 또 value가 우려된다. 아, 아주 제가 좋아하는 이런 뉴스 기사들이 많이 떴어요. 제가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자료를 가져올 건데, 제가 과거 그 데이터를 찾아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막 뉴스를 찾아봤는데, 보통 이런 뉴스가 뜨고 폭락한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런 기사가 뜨면 <laughs> 거의 오릅니다. 네, 거의 올라요. 그리고 뭐 호재도 좀 있었는데, 엔비디아랑 이제 마소가 좀 투자 소식이 있긴 있었는데, 뭐 이게 AI 투자 심리의 회복에는 좀 역부족이었다. 그래가지고 뭐 이제 많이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뭐 저는 뭐 일찍 항상 자기 때문에 뭐 실적을 보지 못하는데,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엔비디아 이제 3분기 실적이 이제 발표가 되죠. 아, 오늘 이것 때문에 지금 굉장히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저도 좀 궁금하긴 해요. 근데 아침에 딱 일어나는데 나스닥이 상승으로 끝나 있을까, 하락으로 끝나 있을까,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요. 9월 고용 보고서가 이제 셧다운 때문에 이제 좀 늦게 발표가 되는데, 이거는 이제 20일, 그러니까 내일이죠. 내일 밤 10시 반에 공개가 됩니다. 근데 이게 원체 9월 고용 보고서라서 이게 증시에 영향이 있으려나 좀 싶기도 한데, 뭐 떨어지면 또 이걸 갖다 붙이고 또 오르면 갖다 붙일 것 같긴 한데, 뭐 이것 때문에 오르고 내린다고 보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 어쨌든 뭐 지켜보자고요. 현재는 이제 어쨌든 시장은 지금 엔비디아의 이제 그 실적에 집중을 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고, 댓글을 좀 두 개 가져왔는데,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제 남겨주신 댓글인데, 참 긍정적인 분들이시네요. 힘이 나네요. 라고 해주셨는데, 이분도 구독자긴 한데, 아이디 비공개는 하는데, 이분도 구독자예요. 구독자인데, 이제 엄청 오래되신 분은 아니고, 우리 초창기부터 이제 구독해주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랑 제가 참 이제 긍정적이긴 해요. 제가 <laughs> 언제 뭐 항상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서 이제 돈을 벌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긍정적이고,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는 게, 이걸 보면 좀 더 긍정적으로 된다. 왜 그러냐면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이 영상이 이제 TQ를 예를 들면 지금 이 94.4달러, 92.52달러, 29.3달러 이 가격이 최근 15년 동안 폭락장이 오기 전에 가장 고점일 때 가격이에요. 이게 가장 고점일 때. 그래서 내가 만약에 정말 이 세상에서 제일 재수 없어서 나는 사는 자리마다 진짜 최고점에서만 산다. 내가 사고 나면 그 다음날 바로 폭락을 한다. 그렇게 재수 없다고 가정을 하고 정말 최고점에서만 골라서 매수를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를 이제 backtesting 한 건데, 우리 뭐 옛날 구독자분들은 보셨던 영상이라 좀 죄송스럽긴 한데 최근에 새로 오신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최고점에만 매수를 해도 TQ 수익률이 440%다. 이런 영상, 이 영상의 주 요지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최고점에 매수를 해도 그냥 기다리면 수익률이 440%니까 너무 이렇게 폭락한다고 너무 이렇게 걱정하지 말자. 뭐 이런 내용이었던 영상이고, 그래서 이제 이런 영상을 좀 예전부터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뭐 여기서 사나 여기서 사나 여기서 사나 뭐 어차피 분할 매수로 들어가면 결국은 충분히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이제 긍정적으로 좀 과감하게 매수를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후 댓글은 이제 최근에 오신 분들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제가 이제 3억으로 10회 분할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수익이 나면은 그냥 짧게 먹고 빠지고, 이렇게 이번처럼 이렇게 물리면 이제 10회 분할 매수를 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고점 대비 몇 프로 하락씩 매수를 하시나요? 이렇게 또 질문을 달아주셨는데, 뭐 이제 과거 영상 보신 분들은 안 보셔도 되고, 이제 새로 오신 분들은 한번 보세요. 이게 예전에 이 영상에서 이제 말씀을 드린 적이 있긴 한데, 이제 최근에 새로 오신 분들이 많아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이게 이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제 15년 장기 추세선 차트인데, 이거는 제가 뭐 한 달에 최소 2번 이상? 거의 한 1, 2주에 한 번은 꼭 갖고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부터 항상 자주 체크하던 차트였고, 여러분들도 같이 공유를 좀 하고 싶어서 자주 보여드리는데, 일단 하락장이 온다는 가정하에 저는 이제 요 하단 추세선을 무조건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대응을 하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이 부분 댓글에 이제 답변을 드리면, 2022년에 보시면은 이 최고점에서 요 빨간색 하단선까지 몇 프로가 떨어졌냐면 TQ 기준으로 여기가 마이너스 80% 정도 떨어졌어요. 마이너스 80%. 근데 이때 보시면은 이 상단 추세선과 이 최고점의 이격거리가 멀잖아요. 그러니까 21년은 누가 뭐래도 버블이 꼈다. 뭐 최근 15년 동안 가장 심한 버블이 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상단 추세선과 최고점의 이격거리가 멀어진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락이 나오니까 TQ가 마이너스 80% 이상 빠진 큰 하락장이 왔는데, 이제 지금 하락하고 있는 지금 조정장에, 저는 뭐 조정장이라 생각하는데 뭐 하락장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만약에 이제 하락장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서 몇 프로가 더 빠질 거냐, 이제 이거를 물어보시는 건데, 지금은 이제 이 상단선을 뚫고 살짝 올라가긴 했는데 21년만큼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마이너스 80%까지 빠질 것 같지는 않고, 이거를 이제 비례해서 보면은 대략 마이너스 60% 정도 빠질 것 같다, TQ가. 그래서 이제 만약에 10분할로 한다 하면은 고점 대비 마이너스 6%씩 빠질 때마다 10분할로 매수를 하면 된다. 이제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분한테. 그래서 저도 지금 총 3분할로 갔으니까 지금 총알이 7발 남았죠. 그래서 얼추 이 정도로 지금 매수를 하고 있어요, 저도 지금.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매수 방법이, 그러니까 사실 이게 3매수법이라는 방법이 있는데, <laughs> 이거 이제 기존 분들은 보셨는데, 이 3매수법을 딱히 볼 필요가 없는 게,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중간중간 한 번씩 장기 추세선을 가져오기 때문에 요 하단선에 닿으면은 거기가 바닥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 기준에서는. 근데 이제 뭐 상황에 따라서 제 영상은 이제 못 보실 수도 있으니까 그때 이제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이제 TQ 월봉 차트랑 21선, 그러니까 정확히는 20개월선이지, 20개월선. 21선을 활용해서 이제 요 장기 추세선 하단선을 대략적으로 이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 제가 개발한 건데 이름이 좀 3매수법이라 웃겨가지고 예전에 할 때 웃지 마세요 이러고 이제 제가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웃으시면 안 됩니다, 진짜. 이게 지금 25년 우리 초에 봄에 이제 관세 이슈로 많이 하락했던 그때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이때 가장 비쌌던 데가 여기거든요. 월봉 차트, 이게 TQ 월봉 차트예요. TQ 월봉 차트인데 가장 윗꼬리 비쌌던 가격 여기에 딱 선을 긋고, 요 봉 아래에 있는 요 21선, 20개월선, 요 21선에다 딱 선을 그은 다음에 숫자 3을 딱 적어. 숫자 3. 숫자 3을 적으면 이제 여기가 이제 바닥이다. <laughs> 이렇게 이제 예측하는 방법인데, 이제 3이 좀 찌그러지긴 했어요. 3이 찌그러지긴 했는데, 이게 뭐 나름 뭐 괜찮다. 한번 해보시면은 괜찮아요, 이게. 그리고 2022년 이제 월봉 차트를 가져왔는데, 22년에 진짜 많이 빠졌잖아요, 이때. 이때도 이제 최고점에다가 선을 긋고, 이제 21선에다가 선을 긋고, 이제 숫자 3을 딱 이렇게 적어주면은, 이제 여기가 바닥이다. 이렇게 이제 바닥을 예측하시면 된다. 그리고 다른 거 해볼까요? 또 다른 거? 코로나, 2020년 코로나. 여기도 이제 고점에 딱 선을 긋고, 21선에 이렇게 선을 긋고, 3을 딱 써주면 여기가 바닥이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2018년 미중 무역전쟁 때 보시면 여기가 최고점, 여기 21선에 선을 긋고 이제 3을 딱 적으면 여기가 이제 바닥이다. 대충, <laughs> 이게 좀 웃기는데, 이게 대충 요 하단선이랑 대충 맞아요. 근데 이거 굳이 해보실 필요 없는 게, 제가 이 장기 추세선 차트를 자주 갖고 오기 때문에 그냥 이거 보시면 되고요. 혼자 이제 심심할 때 한번 해보세요. <laughs> 나름 뭐 괜찮습니다, 나름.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현재 25년 차트, 현재 이게 오늘 기준으로 월봉 차트인데, 그러니까 만약에 이번 이 조정장이 이제 뭐 조정장이 아니고 하락장으로 간다. 얼마까지 빠질지 뭐 예측을 하려면은 여기 아까 하던 대로 이제 10월 달에 TQ가 최고점이 121.37달러인데 여기다 선을 그어놓고 또 21선에다가 이렇게 딱 선을 그어놓고 이렇게 3을 딱 매수하면은 여기가 저점입니다. 여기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여기 50달러니까 여기가 40달러? 45달러 정도 되나? 모르겠네. 아무튼 한 40달러, 45달러 정도? 거기가 이제 바닥이다. 만약에 이제 하락장인 경우에 뭐 그렇고, 지금 이제 3 매수법 업그레이드 버전을 제가 제작 중에 있어요. 이게 좀 제 아내가 이과를 나오고 저도 이제 공대를 나와가지고 좀 뭐 산수를 잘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지금 뭐 로그 함수랑 뭐 루트도 씌우고 제곱도 넣어보고 뭐 시그마도 써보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공식으로 지금 이 3 매수법에 대해서 한번 지금 수식을 만들어 보는 중인데, 이게 쉽지 않아가지고 거의 완성이 됐어요. 거의 지금 끝자락에 와 있어가지고 이번 매뉴얼은 이렇게 3으로 애매하게 이게 3이 좀 크게 그리냐 작게 그리냐에 따라서 이게 바닥이 좀 바뀌어가지고 좀 정형화된 매뉴얼이 필요할 것 같다. 구독자분들이 그냥 한 번에, 초보자도 그냥 한번 딱 보면은 바닥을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매뉴얼이 필요할 것 같다 해가지고 지금 매뉴얼 제작 중에 있고요. 이게 지금 오늘로 3일차인가? 내일 완성될라나? 지금 제가 바빠가지고 틈틈이 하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뭐 빠르면 내일, 늦어도 이번 주 안에는 제가 만들어서 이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기대 좀 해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의 이제 결론은 뭐냐? 이제 뭐 우상향의 믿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제가 원래 이제 국장을 투자하다가 미국장으로 넘어왔는데, 국장에는 사실 양도 차익에 대한 세금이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2% 세금을 때려 맞아 가면서까지 미국 주식을 투자하는 이유가 결국은 이제 우상향의 믿음 때문에 이제 미국 주식으로 넘어온 거잖아요. 여러분들도 뭐 그렇게 넘어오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이제 개별 주식이나 뭐 서술 같은 섹터 지수에는 이제 투자를 안 하고 그냥 나스닥 100 지수에 이제 뭐 QLD나 TQM만 이제 투자하는 이유가 우상향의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게 이제 주식을 하다 보면 손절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렇게 좀 기회가 왔을 때 과감하게 매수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사실 좀 이 멘탈 때문에, 멘탈 때문에. 그러니까 우상향의 믿음을 가지면 사실 뭐 좀 싸게 하나 비싸게 사나 그게 나중에 가면 별 차이가 없는데, 이게 지금 뭐 좀 멘탈이 좀 털려가지고 쉽사리 매수를 못 하신다. 근데 좀 과감하게 매수를 하셔야 되고, 과거 영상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뭐 최고점에 진짜 꼭대기에서 딱 물려도 분할 몇 번만 하면은 뭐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고 충분히 손실을 보고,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매수를 좀 하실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